네, 안녕하십니까. ECG 이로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ECG 성모입니다.
어, 성모 형, 오늘 저희가 왜 모였죠?
어, 오늘 우리가 이제 이번 새로 발매된 이상해꽃 브이맥스하고 거북왕 브이맥스로 이제 배틀을 한번 하기 위해서 모였지.
네, 그럼 바로 이제 저희가 사용할 덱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사용할 덱은 바로 이 이상해꽃 브이맥스 덱인데요. 이상해꽃 브이맥스의 첫 번째 기술이 이제 포레스트 스톰으로 자신의 필드의 포켓몬에게 붙어있는 풀에너지의 개수 곱하기 삼십 데미지예요. 근데 이게 이제, 어, 자기 턴마다 하나씩 에너지를 붙여가지고 이 기술을 사용할, 사용을 하면은 너무 이제 데미지가 약할 거 아니에요. 이제 그래가지고 그런 점을 보완해서 바로 이 고릴타, 이 고릴타 카드를 이용해가지고 이 특성 볼티지 비트로 어, 자신의 덱에서 풀에너지를 두 장까지 어, 붙임으로써 한 턴 에너지를 에너지 플레이까지 포함해서 총 세 개씩 붙이면서 이 포레스트 스톰의 데미지를 하-, 이제, 어, 한 세 턴이나 두 턴에 걸쳐 바로 증폭시킬 수 있는, 네, 그런 덱을, 그런 덱이 바로 이 이상해꽃 브이맥스 덱입니다.
어, 근데 나는 일진화지만 로치 너는 이진화 포켓몬 사용하잖아.
아, 그렇게 하는 이유는 바로 이 나무뱀인 알로라 나시 태그팀 지엑스인데, 첫 번째 기술 이제 슈퍼그로우가 바로 이제 일 진화, 이 진화 이게 총 걸쳐가지고 한 번에 바로 진화할 수 있으니까 배틀필드에 이제 바로 이제 나무뱀인 알로라 나시 태그팀을 내려놓고 그 다음에 벤치 흑난성 내려놔가지고 바로 첫 번째 기술 슈퍼그로우로, 예, 바로 띄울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걸 사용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이번에 제가 쓸 덱은 거북왕 브이맥스. 뭐 이 덱도 이제 에너지 발비가 엄청 많아요. 여기 밑에 보시면 두 번째 기술인 거다이 봄바드, 어, 물에너지 네 장을 붙여야 하기 때문에 시간이 정말 오래 걸리는데, 어, 저는 고릴타와 다르게 이제 모스노우를 선택을 해서 물에너지를 벤치에 있는 포켓몬한테 맘대로 붙일 수 있기 때문에 이 거북왕 브이맥스와 함께하는 이 콤비 덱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뭐 그럼 한마디로 이제 서로 서로 이제 누가 누가 에너지 더 많이 붙이나 이 게임이 되겠네요. 그러면은
이제 누가 먼저 빠르게 에너지를 붙이고 빠르게 이제 prize를 가져가냐, 이 싸움이지.
음, 바로 한번 그럼 배틀로 가볼까요?
그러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뭐 형이 먼저 할게.
오케이. 후공도 좋아, 근데 이 덱은. 아, 기본이 안 나왔다.
오케이. 한 장 먼저 뽑을게.
음.
오케이.
네, 잘 부탁, 잘 부탁합니다.
잘 부탁합니다.
아이고.
한 장 뽑을게요. 스이쿤한테 풍선 붙이고 바로 캡처 에너지 사용할게.
음.
캡처 에너지로 덱에 있는 기본 포켓몬. 음, 거북왕 V. 야, 이거 뮤 스타트에서 솔직히 좀 내가 좀 유리하다 이거.
아, 스타트가 하필 이거 아니에요. 근데 <laughs> 진짜.
고 바로 데덴네 GX 데덴 체인지로 물에너지 세 장과 박사의 연구 마리 trash 여섯 장 뽑을게.
네.
바로 포켓몬 통신. 포켓몬 통신으로 백손모카 V를 덱으로 돌리고 기본 포켓몬 루니버기 가져올게. 야, 이 포켓몬 통신 역시 좋다니까.
음, 그치.
지금 자, 그리고 눈이먹이 내려놓을게. 그리고 거북왕 V 내려놓고
어우, 두 마리. 센데? 처음부터?
턴 종료할게.
한 장 들어.
음.
하하, 일단 먼저 태그콜부터.
음.
나도 근데 뭐 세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이제 나프맨 알로라나시 태그팀 GX 가져오고, 그리고 이제 한 장 더 가져온 다음에 퀵볼 사용,
오케이. 음.
풀에너지 버리고
오케이.
성나승 가져오겠습니다.
음.
이게 말한, 이게 바로 이제 내 후공 전략 보여줄 때가, 아 잠시만, 잠시만.
좀 위험한데. 음.
복통 갇힐 때 바로 사용해서 한 장
음. 음, 이거 좀 위험한데?
태그팀 내려놓고 교체
음. 오케이.
나온 다음에 박사연구 마우스 수련하고 이제 태그팀 버려서 총 일곱 장 드로우,
음. 음.
퀵볼 고릴타 버릴게.
음. 음.
나도 이상했고
오케이.
서로 이제 메인 포켓몬 나왔지. 뭐 좀 한 턴 늦는 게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바로 스폭으로 해서 흑나숭 지정하고.
아. 오케이. 아, 이거 에너지 없이도 하는 게 좀 너무 사기 아니야?
그치, 매우 좋지.
아니, 난 진화도 못했는데. <laughs>
이번부터는 할 거잖아 뭐 어차피.
안 나올, 안 나올 수도 있어서. 아.
엔드.
뽑을게. 그럼 나는 거북왕 브이맥스로 진화. 그리고 브이맥스한테 기본 물에너지 한 장 붙이고 박사의 연구.
음. 박사연구.
에너지 버리고 일곱 장. 어...
모스노우 나왔나요? 모스노우?
좀 애매하네.
모스노우 안 나와야 되는데 이번에. 안 나와요.
애매하다. 자, 일단 포켓몬 통신으로 피오네를 돌릴게. 모스노 가져오고, 잠깐만.
모스노우. 아, 나왔네.
바로 진화시키고 해서 퀵볼 사용할게. 거북왕 V 버리고 크로벳 V.
그러면 아
자, 일단 여기서 에너지가 나와야 돼.
아직 물에너지가, 예, 물에너지가 없구나 아직.
아, 일단 가져오고, 자, 여기, 여기서 이제 빙설의 춤 효과로 인해서 패에 있는 물에너지 벤치 한 장 붙이고,
아, 있네. 아, 한 장. 한 장 뽑아야 돼.
아, 지금 패가 몇 장이지?
패가 다섯 장.
다섯 장? 음, 크로벳.
패 스탬프가 있구만, 이거 물어보는 거 보니까.
아, 아니야. <laughs> 라이트 에셋으로 지금 두 장이니까 네 장 뽑을게.
<laughs> 들켰네.
아, 잠깐만, 이거.
어?
아, 가득한 양동이.
나왔나? 아.
덱에서 기본 물에너지 두 장 이렇게 가지고 있지.
아, 형 데미지 받잖아.
이게 모스노우 콤보가 완성되면 엄청 세단 말이야.
다행히 그래도 한 번에 기절 안 하니까.
그치. 그러면 이제 빙설의 춤으로 가져온 에너지를 다 얘한테 붙일게. 그리고 음, 풍선 붙어 있으니까 후퇴 영. 바로 후퇴하고 거북왕 브이맥스.
하지만 이 기술을 써도 뮤 때문에 벤치한테 안 들어가지. 오케이.
그러면 그랜드폴 사용할게.
볼 백이십.
어, 백이십 데미지.
아, 붙이는 선택.
백이십을 하고 덱에서 물에너지를 벤치 포켓몬
이렇게 나오시겠다.
두 장만 거북왕 V한테 붙이고
오케이, 오케이.
턴 종료.
한 장 들어.
응?
패가 몇 장이지?
패 다섯 장.
다섯.
아, 물어보니까 너도 스탬프 있구나. <laughs>
음, 난천행 카틀레아로 마리를 버리고
음. 음.
마오엔 수련 가져오고 세 장 들어.
아. 음.
볼티지 비트로 풀에너지 두 개를 포켓몬 한 마리에게 붙이는데 누구한테 붙이냐.
음.
아, 태그팀한테. 네, 두 개 붙일게.
음.
별로 안 좋은데. 잠시만.
어, 오케이.
그리고 캡처 에너지 붙여가지고
음.
여기서 이제 귀여운 포켓몬 한 마리를 이상해꽃 V 가져올게.
음.
음, 평온 허리케인 백오십 하고 삼십 회복.
백오십. 음.
그래서 나는 이제 구십 총.
너무 애매한데? <laughs> 자, 그럼 한 장 뽑을게.
아, 잡히잖아 나 그래도. 아,
아, trash 볼게. 패에서 에너지 회수.
그래서
trash에 있는 물에너지 두 장을 패로 되돌릴게.
이렇게
그리고 바로 빙설의 춤으로 붙이고, 지금 패가 몇 장이지?
좀 많아. 일곱, 일곱 장.
리셋 스탬프.
스탬프? 스탬프 여기서 프레 여섯 장인데? 이거 쓰네.
그래도 패가 그 이상이니까, 그리고 방금 아까 서포터를 돌려서 좀 애매해질 수도 있는 상황이 나올 수 있다.
있었지? 아, 그치. 그러네. 판단 좋았네. 아, 여섯 장 들어.
음. 그리고 박사의 연구. 패 다 버릴게. 아, 이거 스타디움 깔고 싶은데, 아, 너도 이득을 보니까 거북왕 브이맥스
아, 나도 쓸, 나도 쓸 수 있으니까. 아, 두 마리. 아, 나 브이맥스 왜 안 나오냐.
진화하고
어, 후퇴인가?
후퇴를 할게.
후퇴. 아,
후퇴를 해서
그 판단.
거북왕 브이맥스 새로운 게 앞에 나가고, 어, 일단 퀵볼을 사용할게. 퀵볼로 진화향로 버리고
이게 벌써 저거밖에 안 남았어?
<laughs> 일단 안 가져올게.
뭐야?
바로 거다이 봄바드.
이건 봐. 저.
벤치 배리어 효과로 데미지 안 받지?
음.
그러면 prize 세 장.
난 뭘 내야 되냐, 이거. 아신드레 커피 내고, 내고, 드롭.
응. 응.
패가 몇 장이지, 지금?
지금 패 일곱 장.
일곱 장. 나 trash 좀 볼게.
응. 나 trash 확인할게.
보세지랑 무슨
아.
끌고 오고 볼티지 비트, 아이고, 또 사용해서 풀에너지 두 개를 사이코 V 한테 붙이고 자루도 V를 깔아놓고
음. 음. 음.
에너지를 앞에다 붙이고 데드에너지 X.
음.
이번에 나와야 된다 진짜. 브이맥스
아.
드로우. 오케이, 일단 브이맥스가 바, 자체로 나온 거 아니긴 한데 또 비슷하게 나오긴 했네. 퀵볼 박사연구 버리고
음. 아.
흑나숭 가져오고 포켓몬 통신으로 흑나숭 되돌린 다음에 나도 브이맥스, 이상해꽃 브이맥스.
음. 음. 아.
딱 잡히지. 포레스트 스톰.
이럴 수가. 이번 이 기술이 이상해꽃한테 너무 좋아가지고. 아.
그리고 포레스트 스톰으로 기절.
아, 이러면 좀 애매해지긴 한다. 어, 일단은 후퇴가 자유로운 스이쿤 내보내고 한 장 뽑을게.
이건
음, 대단 보통 낚싯대. 이걸로 이제 trash에 있는 포켓몬 두 마리하고 물에너지 이렇게 두 장 덱으로 돌릴게.
음
어, 이거 좀 애매해졌다.
이제 이제 에너지를 한 턴 하나씩밖에 못 붙이니까
그러면 그리고 패에서 에너지 한 장을 붙이고, 아, 아니 저걸 뽑네.
다 뽑아야지.
아니 원래 뽑으면 안 됐지.
계속 안 남는데. 아, 벌써 두 채 뛰었으면서 거북왕 지드랑.
아, 일단 나도 보스의 지령 고릴타.
아, 똑같은 전략이다 완전 이거.
서로의 이제 중요한 거를 이제 일단 없애야지.
아,
나와서 규수태에서 나와서 거다이 봄바드.
어. 기절.
그리고
아, 프라이즈 내가 밀리고 있는데 이거 또 이거 에너지 붙이는 수단까지 사라졌으면 어떡하냐.
후. <laughs> 나도 일단 모른다. 아.
브이맥스 응.
음.
앞으로 내고 들어. 퀵볼을 사용해서 음, 트로스크래퍼 버릴게.
음. 음.
흑나숭
음.
가져오고, 잠시만. 그리고 보통 낚싯대 에너지 두 개만 돌릴게.
음. 아, 이거 뭐 서로 똑같은 거 하고 있네. <laughs> 아까 전턴에 했던 거랑.
두 개만.
음, 오케이.
흑나숭을 내려놓고 박사연구 이거 정도
음, 오케이. 아,
브이맥스 진화
음,
붙이고
음.
거다이블루 이백십 데미지.
엑스 데미지.
어, 고릴타를 안 잘라서 좀 위험할 뻔하긴 했네. 자, 그럼 한 장 뽑을게. 아, 백선목.
아, 저 있네.
<laughs> 페네트로 보스의 지령 가져오고 보스의 지령으로 대됐네.
아, 뭐야. 아. 이런 아.
그리고 거다이 봄바드.
아, 수고했어. 아, 아깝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 얘만 좀 맞아줬으면 몰랐는데, 한 번 더. 아, 그랬으면은.
와, 먼저 역시 prize를 먼저 가져간 게 좀 컸던 것 같다.
예.
아, 다행이야.
내가 너무 경기가 늦었다.
<laughs> 음.
이거 너무 늦게 나와가지고 처리를 못했어, 이거.
아, 뭐 이번 대결은 유대감의 승리네. <laughs>